아, 삼십 세트. 네. 자, 삼십 세트고요. 죽숨. 음, 어디 보자. 죽숨이 사백 증댐까지 붙는데, 일단 방금 전에 보셨다시피 십오 증댐이 삼 공격 등급이 있기 때문에 증댐은 사백십오가 만땅이고요. 어, 라이프 획득은 십오가 만땅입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음. 십오 증댐이 있기 때문에 사백십오까지 나옵니다. 그럼 시작해볼게요, 여러분들. 바로 갑니다. 자, 백솔은 헬룬, 엘룬, 엘돌은, 조둘은 쓰리, 투, 원. 삼백팔십오 증댐. 근데 제가 죽숨을 좀 잘 띄웁니다, 여러분들. 진짜로. 네, 자신이 있어요, 여러분들. 이거 뜸 나올 것 같아. 자, 삼백구십육 증댐 올라가고 있죠? 네, 사백십오 증댐이 만땅입니다. 엘룬이, 엘둘은, 조둘은, 아, 사백사 증댐. 네. 오케이. 백술은, 헬룬, 오마이갓, 엘룬. 네, 흑태자님 어서오세요. 엘룬이, 엘둘은, 조둘은, 에둘은 삼백구십 증댐. 자, 사백십오 증댐이 나와야 됩니다. 사백십오 증댐. 엘룬, 엘둘은, 조둘은 쓰리, 투, 원. 삼백구십일 증댐이고요. 네. 아, 이런 방제를 안 고쳤구나, 형님들. 방제 좀 고치고 갈게요, 형님들. 네. 방제를 안 고쳤네. 네. 아니요, 파괴신이라니, 형님들. 예. 아니, 파괴신이라니, 형님들. 어, 잠깐만. 오케이, 가자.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채팅이 왜 이렇게 다 죽었니? 다 자나요, 여러분들? 그래요, 잘 자요. 자, 백수론 헬룬, 엘룬, 엘둘은, 조둘은, 마지막 에둘은 쓰리, 투, 원, 뾰로롱. 와, 이거 세이브하자. 이건 세이브해야 돼. 왜냐면은 죽숨이 준우뜸이 나왔기 때문에. 제가 말했지 않습니까, 형님들? 제가 준우뜸 잘 띄운다고. 준우뜸 으뜸은 네이톤이라니까, 형님들. 네. 사백십사 증댐, 증댐 일 빠지고 라이프 획득 만땅이에요, 형님들. 이거는 아우, 야, 세상에나 아깝다.
아, 진짜 아깝다. 예, 보시면 여러분들, 예. 자, 증댐이 사백 증댐인데 여기 십오 증댐이 원래 있었지 않습니까? 그러면 사백십오 증댐이 만땅이고 라이프 획득은 십이부터 십오인데 십오 만땅인데, 아, 아깝네. 어떻게 할까요? 그럼 일단 세이브 할까요? 아니면은 으뜸 도전하시겠습니까? 야, 근데 나 죽숨을 여러분들 내가 지금 필립 씨 거만 해도 준으뜸 두 개에다 으뜸 두 개, 으뜸 한 개에다가 어, 이번에 또 우리 시청자분 거, 예, 또 준으뜸 한 개에다가 남자라면 으뜸 아니냐고요? <laughs> 네, 네. 아니, 으뜸 갑니까? 예. 아니, 으, 으뜸 가요? 아니, 정말로, 예, 말씀해주세요, 예. 아, 진짜? 아, 증댐 일 빠지는데? 진짜? 다시 한번, 다시 마지막으로, 예. 진짜 마지막으로. 가요? 가면 누를게요. 네, 가면 진짜 누르면 세이브 됩니다. 누르면은 초기화 됩니다. 가요? 어? 어떻게? 남자입니다. Go? Oh my god, 진짜 갑니다.
아니, 홍진호신가요? 증댐 준으뜸 라이프 획득 준으뜸 뭔데? <laughs> 사백십오 증댐이 만땅이거든요. 증댐 일 빠집니다. 라이프 획득 십이부터 십오인데 십사. 하, 미쳐버리겠네. 어. <laughs> 아니 여러분, NATEON 그래도 어, 똥손은 아닌데 신의 손인데 왜 자꾸 이렇게 나오지? 아이 참.
I am overburdened.
다시 한번 해보자 여러분들. 어, 가볼게요 여러분들. 여러분 추천 한 번씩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자, 카운트 쓰리, 투, 원. 삼백칠십삼 증댐. 이거 랜스바바 하시려고 여기다 하는 겁니다.
I can't carry anymore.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 부탁 좀 드릴게요 형님들. 공짜 추천이거든요 형님들. 네, 추천 한 번씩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조돌은 삼백구십칠 증댐. 아, 잘 안 나오네.
I am overburdened.
아니, 어떻게, 아니, 준호뜸이 나오니. 헬룬, 엘룬, 엘돌은, 조돌은, 뾰로롱 삼백팔십육 증댐.
I can't carry anymore.
네, 이마트님의 이름을 안 부르니까 안 뜨는 거, 안 뜨는 거라고요? 엘룬, 엘돌은, 조돌은, 쓰리, 투, 원. 앙, 이마트띠. 오, 증댐 사 부족한데요? 라이팩트 이, 라이팩트 만땅이고요.
I am overburdened.
어, 다시 한번. 백수른, 헬룬, 엘룬, 엘두른, 조두른 삼백칠십일.
I am overburdened.
파이팅. 엘룬, 엘두른, 조두른.
I can't carry anymore.
에드론이 없네. 잠깐만요. 에돌은 삼백칠십구. 아니, 이 사람은 왜 자꾸 나한테 왜 NATEON 바보라고 하는 거죠? 대가리? 멍청이? 대가리? 오케이. 네. 자, 가보죠, 여러분. 인간 제물 바쳤으니까 잘 나오겠지? 인간 제물이 필요했어. 그렇지. 자, 이제 제물 바쳤으니까 나오겠죠? 네. 자, 헬룬.
I am overburdened.
Oh my god. 엘룬, 엘두른, 조두른, 쓰리, 투, 원, 뾰로롱. 사백구 증댐. 어허, 올라갑니다. 자, 사백십오 증댐에 십오 라이프 획득. 백수른, 헬룬, 엘룬,
I can't carry anymore.
엘두른, 조두른, 삼백칠십육.
I am overburdened.
올라갑시다. 예.
I can't carry anymore.
아, 엘룬이 없네. 헬룬만 너무 많다. <laughs>
I am not ready.
헬룬, 엘룬, 엘도른, 조도른. 아, 증댐 삼 빠지고요. 라이프 획득 삼 빠지네요. 네. 그래. 응. 아, 자꾸 삼 빠지네. 엘룬, 엘도른, 조도른. 아니, 여러분들 응원을 해주란 말이에요, 형님들. 응원을 해줘야지 나올 거 아니야. 쓰리, 투, 원, 뾰로롱. 삼백구십일 증댐.
I am not ready.
아, my God. 엘도른, 조도른, 쓰리, 투, 원, 앙! 이마트띠? 아, 증댐 삼백구십팔 나왔고요. 백수른, 헬룬, 엘룬, 엘도른, 조도른, 쓰리, 투, 원, 앙!
하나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파나띠? 와! 파나띠! 한 개 감사합니다. 증댐 만땅 나왔고요. 라이프 획득 이 빠지네. 아, 아깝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증댐은 만땅이야. 이게 십오 증댐이 있었기 때문에 증댐은 만땅인데 라이프 획득이 이 빠지네요. 아, 아깝다. 아, 증댐은 만땅인데. 아, 라이프 획득이 너무 아쉽다. 예, 증댐은 깔끔하네요, 진짜. 어떻게 할까요? 어, 어떻게 할까? 어, 증댐이 너무 깔끔하네. 사백십오 증댐 만땅인데. 자, 일단 결정은 우리 그 이거 신청하신 분, 이거 신청하신 분께서 해주시면 되겠고요. 여러분, 저 죽숨 잘 띄우죠, 형님들. 혹시나 여러분들 죽숨 하실 일 있으면은 저한테 부탁하세요, 형님들. 제가 진짜 죽숨 하나만큼은 제가 정말로 잘 띄웁니다, 형님들. 예. 이거 으뜸 나온 적도 있거든요, 형님들. 네, 준으뜸도 많이 나왔고, 오늘도, 오늘도 준으뜸 나왔잖아요, 형님들. 그치? 네.
아, 이거 세이브? 알겠습니다. 오케이.
This is yours.
요거는 세이브 하는 걸로. 어. 그 나머지 룬 세트는 일단은 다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어, 증댐 만땅 나왔네, 형님들. 깔끔하다. 사백십오 증댐. 야, 오졌구요. 네. 나머지는 재료 있으신 분 거 해드리라고요? 아, 그래? 여러분 혹시나 죽숨이 있는데, 난 죽숨이 있는데, 예, 네이토님 저, 제 것도 좀 돌려주세요 하, 하시는 분 있나요? 어, 네이토님 제 거 죽숨이 하나 있는데 증댐이 너무 떨어져요 하시는 분, 우리 시청자분, 네, 선착순 한 명. 자, 선착순 한 명 없어요? 어, 죽숨을 해드립니다, 여러분들. 공짜로.
I can't carry anymore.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나 보네요, 여러분들. 아, 이런 기회가 흔하지가 않은데. 호롤룰루님, 오케이. 방제드릴게요. 아니, 여러분, 이런 기회가 흔하지가 않아. 자, 방제드리겠습니다.
I am overburdened.
일단 호롤룰루님 거 해드리고, 어, 잘 나오면은 또, 네, 또 다른 시청자분 것도 해드릴게요. 아, 이게 폭발이냐고요? 아니요, 이거 모서리입니다. 요거는 모서리. 음. 아, 십 년 만에 게임을 해가지고 아무것도 없다고요? 카오스큐브 아이디가 뭡니까? 예, 제가 좀 지원해드릴게요. 어, 뭐지? 어, 콜불? 삼백팔십오 증댐이었네요. 이거는 여러분들 보시면은 증댐이 없는 거기 때문에, 어, 사백 증댐이 만땅입니다. 사백 증댐이 만땅이고 라이프 획득은 십오 라이프 획득이 만땅입니다. 아시겠죠? 네, 사백 증댐. 방금 네, 증댐 만땅 띄웠습니다.
I can't carry anymore.
자, 이제 시청자분 거, 예, 시청자분 거 해드릴게요. 자, 백수룬, 헬룬, 엘룬, 엘두룬, 조두룬. 자, 사백 증댐이 만땅입니다. 쓰리, 투, 원. 삼백구십 증댐. 오호. 다시 한번. 헬룬.
엘룬, 엘두른, 조두른, 쓰리, 투, 원, 앙, 바이오띠. 미안합니다. 바이오님은 똥손인 걸로. 자, 어디 보자. 다시 한번. 자, 백수른, 헬룬, 엘룬, 엘두른, 조두른. 이번엔 누구로 갈까? 쓰리, 투, 원, 앙, 랜덤만띠. 랜덤만님도 역시나 똥손인 걸로. 다 똥손이네요. 그래요, 네. 자, 너 누구로 갈까, 형님들? 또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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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예, 누구, 누구, 누구? 선착순 한 명. 누구, 누구? 박장? 오케이, 박장. 박장으로 한번 가, 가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박장. 자, 백수론, 헬룬, 엘룬, 엘두른, 조두른, 쓰리, 투, 원, 앙, 박장띠. 박장님도 똥손인 걸로. 네. 어, 다 똥손이잖아, 뭐 이거. 아니, 뭐 이 사람들 다 똥손이네. 저도 해주세요, 우리 히스투님. 오케이. 아니, 이 사람들 다 똥손이잖아. 백수른, 헬룬, 엘룬, 엘두른, 조두른, 쓰리, 투, 원, 앙, 히스투띠. 똥손인 걸로. <laughs> 자, 백수른, 헬룬, 엘룬, 엘두른. 마지막은 NATEON 가죠, 형님들. 마지막은 NATEON. 마지막이거든요. 자, 조두른 마지막이거든요, 형님들. 마지막 NATEON. 마지막 NATEON 가면 여러분들 으뜸 나옵니다. 쓰리, 투, 원. 나와라. 쇼방. 나와라. 앙 네턴띠. 야, 이 새끼야, 부셔버리면 어떡하니. 니가 최고다, NATEON. 삼백오십부터 사백쯤 되면 삼백오십쯤 되면 띄워버리네요. 역시 네이톤이다. 어, 역시 네이톤이야. 역시 니가 최고다, NATEON. Oh my god. <laughs> 저기 시청자분 죄송합니다. 예. 어떡하죠? 네, 시청자분.
하, 미안합니다. 죄송합니다.